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디쓰리 컴퍼니의 복성현 대표입니다. 저는 유튜브에서 취준 컨텐츠를 다루고 있는 인싸담당자 채널과 취준생들의 직무 교육 플랫폼인 오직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요, 모든 지식은 모든 사람들에게 공유되어야 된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취업 시장을 들어보니까 실제 사설 컨설팅이나 학원들이 매우 많은 거예요. 돈이 없는 친구들을 이제 취업을 해야 되는데 또 돈이 필요한 그런 현상이 있더라고요. 취업준비생들한테 정보의 불균형은 그 합격률과 바로 연결되거든요. 기존에는 돈을 내고 어떠한 정보를 들어야 되는데 그것을 돈을 안 내고 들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첫 번째 유튜브 채널이 된 거고요. 제가 꿈을 심어주기 위해서는 저에 대한 신뢰가 상당히 필요했어요. 그래서 저에 대한 신뢰를 만들기 위해서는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을 모두에게 보여줄 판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자연스럽게 가장 힘들어진 게 인적성 검사 부분이랑 이제 면접 부분이 가장 어려워졌죠. 예전에는 인적성 검사는 대규모로 많은 친구들이 한꺼번에 시험을 봐야 되는 시스템이었다면 이제는 집에서 보게끔 하는 비대면 시스템으로 바뀌게 되었죠. 그러면서 지금 큰 추세는요, 인적성 보는 인원을 확 축소하게 됐어요. 집에서 보게 된다면 그 개개인마다 어떤 모니터링 시스템을 추가로 도입을 해야 됐고, 그 모니터링 시스템을 도입하는 비용이 증가했기 때문에 회사의 차원에서는 인적성 비용 전체가 상승하는 효과를 갖고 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서류 합격률이 낮아졌습니다. 실제 삼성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칠십 퍼센트 이상을 서류 합격을 시켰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매우 낮은 숫자 합격을 시켰습니다. 이게 결국은 비용 때문에 벌어진 일이고요. 그리고 집에서 이제 인적성을 보다 보니까 치팅에 대한 우려가 있어요. 치팅에 대한 우려가 있어서 난이도가 전반적으로 다 상승을 하는 결과를 갖고 왔습니다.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모니터링 시스템이 개발이 된다 할지라도 누군가는 치팅을 하게 될 거고, 그 치팅에 대한 어, 우려 때문에 난이도는 전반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첫 번째, 인적성은 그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면접 같은 경우는 이제 화상을 통한 면접들이 일반화되어 가고 있죠. 그 화상 면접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이제 어떠한 비언어적인 요소가 상당히 어느 정도 작용을 했거든요. 이 친구가 보여주는 인상, 뭐 열정 이런 것들이 사람이기 때문에 느껴지잖아요. 근데 화상에서는 그게 안 느껴져요. 그러다 보니까 내용에 조금 더 집중한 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누군가는 또 득을 봐요. 그 다음에 면접 내용을 어느 정도 적어 놓거든요. 친구들이 화면이 있으면 다 적어놔, 이렇게 주변에 <laughs> 다 적어놓기 때문에 옛날처럼 막 떨어서 피해를 보거나 손해를 보는 케이스들은 많이 적어질 거고요. 오히려 본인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게 돼서 취준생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더 좋지 않을까. 본인이 노력한 만큼 보여줄 수 있는 거라서. 취업준비 시장 전체로 보면요, 포스트 코로나로 인해서 세계 경제가 전체적으로 안 좋잖아요. 근데 채용은 지금 경제가 안 좋은 게 아니라 미래를 두고 채용하는 게 신입이거든요. 미래의 전망이 좋다, 그럼 신입 채용이 많아요. 근데 미래의 전망이 지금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모르죠. 모르는 상황이 가장 리스크예요. 안 좋은 상황이면 채용을 해요. 그에 맞춰서. 좋은 상황이면 그에 맞춰 더 많이 채용합니다. 근데 모르는 상황에 국면하다 보니까 채용을 머뭇하고 있어요. 그 상황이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수시 채용으로 전환이 될 거고, 사람이 경기가 좋아져? 갑자기 필요해? 바로 뽑겠다. 필요 없어? 그럼 보류. 그래서 수시 채용은 좀 더 가속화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간극의 가장 큰 게 회사는 말 그대로 직무 이해도가 높은 친구들을 뽑으려고 하거든요. 그 이유가 인재상에 맞춰서 사람을 뽑는 어, 그런 패러다임은 조금 점점 점점 약해지고 있어요. 예전에는 회사를 오래 다닌 사람이 상당히 중요했는데 지금은 어떠한 일을 해도 오래 다닌 사람을 뽑기는 쉽지 않다라는 <laughs> 것이 다 알고 있습니다. 이직이 워낙 흔하잖아요. 직장인 전체 통틀어 보니까 한 이직을 세 번 한대요. <laughs> 평균 내요. 나왔어요. 이 점 구 회인가 칠 회인가 뭐 이러더라. 되게 많이 하죠. 그런 것처럼 한 회사에서 아무리 인재상이 잘 맞다 할지라도 오래 다니지 못한다면 그 있는 기간 동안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는 사람들을 뽑는 게 회사의 생각인 거고, 그렇게 맞춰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직무 이해도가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취업준비생들이 그럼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들이 무엇이냐 라고 한다면 직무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한 정말 부단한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직접 경험해보진 않더라도 간접적으로 경험하려고 노력을 해도 다른 지원자들과 차별화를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업 관리를 직접 해볼 수는 없죠. 하지만 영업 관리가 하는 현장에서 일을 해봐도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을 거고요. 내가 건설 현장 소장이 되고 싶다 라고 한다면 현장 소장을 내가 해볼 수는 없잖아요. 그럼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해보면서 소장이 하는 일을 보는 겁니다. 그때 생각하고 고민한 것들이 자소서와 면접에 녹여진다면 충분한 메리트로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이 그런 어, 직무 이해도를 높이기 위한 노력과 열정이 결국 회사에서는 아, 얘가 이 일이 어떤 일을 하는지 아는구나, 그리고 어떠한 리스크가 있는지 아는구나, 어떠한 어려움이 있는지 아는구나 로 판단이 돼서 취업에 조금 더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솔루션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직무교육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는 <laughs> 오디오 직무교육 플랫폼이라고 해서 오직입니다.
네, 네,
요즘에 오디오북 많이 듣잖아요.
네네.
요즘 학생들은 눈으로 보는 것이 필요할 때는 귀로 듣는다고 하죠. 그리고 또한 현직자들이 얼굴을 드러내고 어떤 걸 강의를 하는 것이 상당히 어려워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그 양쪽의 니즈를 하나로 묶어서 오디오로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그게 진짜.
누군가는 그냥 하루를 보내는 아홉 시간인데 취준생들은 그 아홉 시간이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 하루에 아홉 시간의 일과를 나는 어떤 일을 하고 그 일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무엇이고 그걸 어떻게 해결해 나간다. 직무 이해도를 돕기 위한 컨텐츠를 제공해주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향후 계획은 현재는 인싸담당자 채널과 그 다음에 오디오 직무교육 플랫폼인 오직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 오직이 메인 사업이 될 것 같고요. 그 오직은 버추얼 인턴십 회사로 변모하게 될 거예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필요한 것들이 하나가 직무교육을 정리하는 건데, 그 어떤 회사도 그런 어떠한 것도 직무에 대한 지식을 정리해 놓은 곳이 없어요. 지식을 컨텐츠화 시켜서 정리하는 작업이 하나 있고요. 그럼 그 컨텐츠가 어떤 한 공간에 담겨서 우리가 인턴을 하려고 그러면 어떤 회사에 들어가서 선발을 통해서 인턴십 과정을 거쳐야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누구나 무료로 인턴십 과정을 경험할 수 있는 버추얼 인턴십 회사를 하는 것이 이천이십일 년도의 목표입니다. 모든 청년들이 자신이 원하는 직무를 경험해 볼 수 있도록 만드는 것.